주식시장 강약세 예상 핵심 노하우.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가에 대해서만 생각을 집중하라. 대다수의 일반인들이 체감하는 경기는 매우 나쁜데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상승하는 경우와 또 그 반대의 경우를 흔히 보게 된다. 그 이유는 주식시장을 상승시키는 것은 일반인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아니라 바로 돈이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을 파악하기 위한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경제지표와 예측 방법이 있다. 하지만 어떤 경제지표가 되었든 간에 그 방법이 무엇이든 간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결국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가 적어지는가에 대해서만 생각을 집중하는 것이다. 다른 모든 노력은 투입한 시간에 비해 별로 소득이 없다는 것을 그동안의 주식시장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주식시장을 파악하는 통찰을 위해서는 시중에 돈이 많아질 것인가 적어질 것인가만 판단하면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의 8대 핵심 요소들을 확인하고 스스로에게 주식시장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지 질문하며 답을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그러는 동안에 자신도 모르게 시장의 방향에 대한 감을 확실히 기를 수 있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을 파악하는 8대 핵심 요소. 1. 국제수지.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출을 많이 하거나 외국인이 우리나라 주식을 사기 위해 달러를 싸들고 오면 우리나라에는 외화가 넘쳐난다. 지금까지의 상관관계를 분석해보면 국제수지 흑자가 지속되는 경우 주식시장의 상승이 이어졌고 국제수지가 적자가 시작되면 얼마 있지 않아 주식시장도 하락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 이유는 주체할 수 없이 넘쳐나는 외화로 풍부해진 돈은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다. 단적으로 1980년 후반의 대세 상승장도 당시의 국제수지 흑자가 가장 큰 원인이었고 2004년 이후 시작된 강세장도 대중국 수출을 기반으로 한 무역수지 흑자가 바탕이 되었다. 따라서 매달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국제수지의 추이다. 국제수지가 흑자라면 주식을 살 때 좀 더 공격적으로 사도 되지만 국제수지가 적자일 경우는 주식을 매수하기보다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이 보다 바람직하다. 특히 국제수지 중 상품의 수출과 수입의 양에 의해 결정되는 무역수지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무역수지가 흑자라는 것은 기업들이 수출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것은 그만큼 기업들의 실적이 좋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2. 이자율. 이자율이 낮아지면 다음의 두 가지 이유로 시중에 돈이 넘쳐나게 된다. 첫 번째, 은행 예금 이자율이 터무니없이 낮을 경우 부자들은 은행에 저금하느니 차라리 위험 부담을 안더라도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하려고 한다. 두 번째, 돈이 없는 사람들도 대출이자율이 낮을 경우 부담 없이 은행에서 돈을 빌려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사거나 주식을 사려 하는 경향이 많아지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상승 가능성이 높아진다. 1998년 후반에 있었던 주식시장의 급등으로 당시 30%가 넘었던 이자율이 급락하기 시작하자 주식시장은 바로 반등하기 시작하며 저점 대비 400% 가까운 주식시장의 급등을 가져왔으며 2002년 세계 증시의 전반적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만 활황이었던 이유는 정부의 인위적인 카드 발급 완화 정책에 따라 시중에 마구 발급된 카드에 의한 소비 때문이었다. 3. 국내 경기 전망. 국내 경기 전망이 좋아지면 주식시장은 상승하게 된다. 경기 전망이 좋아진다는 것은 소비가 늘어나고 물건도 많이 팔리고 고용도 늘어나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주의할 점은 중요한 것은 국내 경기 그 자체가 아니라 국내 경기에 대한 전망이라는 점이다. 왜냐하면 주식시장 자체가 경기보다 먼저 움직이는 가장 대표적인 선행시장이기 때문에 국내 경기가 좋다면 이미 주식시장은 경기 호황을 선반영해 이미 상당폭 상승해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수익을 얻을 기회를 거의 잡을 수 없게 된다. 따라서 국내 경기가 좋은 시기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국내 경기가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되는 시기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때문에 경기 전망이 중요한 것이다. 경기 전망을 하는 지표는 경기 종합선행지수, 소비자 심리지수, 기업경기실사지수 등 매우 많지만 그 중에서도 주식시장의 흐름 예측에 도움을 주는 핵심 지수는 통계청에서 작성하여 매달 발표하는 경기종합선행지수이다. 경기종합선행지수는 앞으로의 경기 흐름을 예측하는 지수로 정확도가 높은 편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경기종합선행지수를 구성하는 주요 값들이 건설 수주액 등을 포함해 경기가 오르려면 미리 상승할 수밖에 없는 지표들을 종합하여 만든 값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건설 수주액의 경우 건설 수주하는 당시에는 경기의 영향이 별로 없지만 건설 수주로 인해 실제 건설 착공이 일어나면 그로 인해 건설인부 고용 등이 증가하고 건설자재 구입도 증가하는 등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서 경기가 나아지게 된다. 실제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계속 하락하던 선행지수가 여전히 경제가 바닥을 헤매고 비관으로 가득 차있던 2009년 2월 이후 상승 반전했으며 곧이어 주식시장도 본격적인 반등을 시작했다.
실제 일반인들의 경기 체감지수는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나면서부터 나아지기 시작했다. 2. 국제수지. 아침이 되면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로 미국 시장이다. 새벽에 미국 시장이 하락으로 마감한 경우 그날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하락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그만큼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또한 우리나라 장이 열리는 시간에도 거래되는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의 흐름은 중국 증시와 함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영향을 주고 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미국은 세계 경제의 엔진이라고 불릴 정도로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세계 제1의 경제대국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미국 경제의 침체는 전 세계 경제의 침체를 의미하고 이는 수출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 경제의 침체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미국인들이 소비를 멈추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들이 타격을 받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된 상당수의 외국인 투자 자본이 미국계 자본이라 미국 경기가 어려워질 경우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금 확보를 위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입된 투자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그들이 보유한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식을 마구잡이로 매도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 따라서 수시로 미국 시장의 흐름을 확인하는 것이 좋다. 특히 미국 경제 상황의 흐름을 가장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미국의 주식시장의 대세 흐름은 체크하여야 한다. 5. 중국 경제. 미국 주식시장이 새벽에 하락해도 우리나라 증시와 비슷한 시간대에 열리는 중국 주식시장이 상승하면 우리나라 증시도 상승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을 만큼 중국 증시의 영향력은 나날이 커지고 있다. 우리나라의 최대 수출 시장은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기 때문이다. 조선, 철강, 기계업종의 많은 종목들이 중국 수출을 통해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 실제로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우리나라가 빠른 회복세를 보일 수 있었던 것도 중국의 경기부양 정책에 따라 중국에 대한 수출이 증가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 또한 우리나라의 자본이 중국에 가장 많이 투자되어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다. 만약 중국 경제가 나빠지면 우리나라 자본이 투자한 중국 기업이나 주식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이는 우리나라로 다시 가져올 투자 수익금이 적어지는 것을 의미하므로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이다. 미국 경제 전망과 마찬가지로 중국 경제 전망 역시 중국의 주요 지수의 주봉 차트를 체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 6. 부동산 경기. 일반적으로 부동산 시장과 주식시장은 대체 관계를 이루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왜냐하면 시중에 넘쳐난 돈은 부동산을 사든지 아니면 주식을 사는데 이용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우는 아래와 같은 상관관계를 보여왔으므로 다음에 네 가지 사항은 숙지해 두는 것이 좋다. 1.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 대부분 부동산과 주식시장 모두 가격이 오른다. 넘쳐나는 돈은 항상 투자될 곳을 찾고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그 특성상 부동산과 주식에 집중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자율 하락이나 대규모 무역 수지 흑자가 계속되는 경우 이들 부동산과 주식은 대부분 함께 급등한다. 이 부동산 가격의 급등에 대한 정부의 부동산 경기 억제 정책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이 정체되기 시작하면 주식 가격의 급등이 이루어진다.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다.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이 정부의 부동산 가격 억제 정책으로 더 이상의 부동산 가격 급등이 어려울 것이라고 예상되면 부동산을 팔고 주식을 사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3. 주식시장의 가격 급등이 일정 기간 계속되면 어느 순간 갑자기 부동산 가격의 급등이 다시 이루어진다. 그 이유는 주식시장으로 돈을 번 투자자들이 다시 부동산을 사들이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4. 장기적으로 인구 감소와 노령화가 진행되는 우리나라 인구 구조의 특성상 부동산 수요 감소가 예상되므로 부동산 투자보다는 주식시장이 유망한 편이다. 7. 유가. 석유는 우리나라의 제1위의 수입품이다. 따라서 석유 가격이 오르면 오른 만큼 외국에 지불해야 하는 돈이 많아지고 그것은 시중에서 돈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한다. 시중에서 돈이 줄어든다는 것은 주식을 살 돈도 줄어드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석유 가격의 상승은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대상국인 선진국의 소비자에게도 영향을 미쳐 그들이 소비를 줄이게 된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되고 이는 해당 기업들의 주식을 하락시키는 연쇄 효과를 일으킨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 석유 가격의 상승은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8. 환율. 환율의 경우는 약간 복잡하다. 만약 환율이 1달러에 1,000원에서 1,200원으로 상승했다면 수출을 주로 하는 기업들을 똑같은 1달러어치를 팔아도 우리나라 돈으로는 200원을 더 받게 되므로 그만큼 이익이 커지게 된다. 반면에 수입을 주로 하는 기업들의 경우는 예전에는 1,000원만 있어도 외국에서 1달러어치를 사올 수 있었는데 환율 상승으로 200원이 더 들게 되므로 그만큼 수입원가가 높아져 손해가 커진다. 따라서 환율 상승은 수출을 주로 하는 기업들에게는 호재로, 수입을 주로 하는 기업들에게는 악재로 작용한다. 또한 우리나라 주식을 매수하는 외국인의 입장에서도 환율이 상승 전에는 똑같은 1달러로 이전에는 1,000원어치의 주식밖에 못 샀지만 상승한 이후에는 1,200원어치 주식을 살 수 있게 되어 더 많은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된다. 물론 이 역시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결론 짓기는 쉽지 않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볼 때 석유 수입 등을 포함한 원자재 수입 등의 모든 요소를 고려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대체로 환율 상승 쪽이 환율 하락 쪽보다 수출을 더 많이 하게 함으로써 더 많은 외화가 반입되는 효과를 가져와 주식시장 가격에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았다. 주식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알기 위해서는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가에 대해서만 생각을 집중하라. 주식 투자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주식 투자 사업 계획서는 검색창에서 주식 투자 베스트 비법을 검색하면 다운 가능합니다.